안녕하세요. 색종이로 쉽고 귀여운 곰돌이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2장 필요합니다. 곰돌이 얼굴부터 만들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한 번 펼칩니다. 색종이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줄게요. 가운데 접은 선에서 살짝 옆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색종이를 비스듬하게 접어내립니다. 방금 접었던 것과 비슷하게 왼쪽 색종이도 아래쪽으로 비스듬하게 접어줄게요. 오른쪽과 왼쪽이 똑같게 만나게 하려면 이 접어진 선과 가운데 선이 서로 같은 곳에서 만나게 해주면 됩니다. 접었던 색종이를 다시 바깥쪽으로 세모 모양이 뾰족 튀어나오도록 접어줍니다. 오른쪽 색종이도 왼쪽 색종이 접었던 것과 비슷하게 접어줍니다. 뾰족 튀어나온 세모의 모서리를 다시 접어내릴게요. 곰돌이의 귀가 될 거예요. 반대쪽도 비슷한 크기로 모서리 접어줍니다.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비스듬하게 접어줄게요. 반대쪽 모서리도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아래쪽 부분에 이렇게 접은 선이 생기도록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위쪽으로 접어줍니다. 접어진 색종이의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줄게요. 곰돌이의 코가 될 거예요. 코 뒤쪽으로 종이를 대어 검정색으로 색칠해주세요. 그리고 사인펜으로 입을 그려줍니다. 동그라미 스티커로 눈을 만들어 붙여주면 귀여운 곰돌이 완성입니다. 곰돌이 몸통 만들어 볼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한 번 펼칩니다. 색종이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줄게요. 오른쪽 색종이 뾰족한 모서리를 조금만 접어줄게요. 곰돌이의 손이 될 거예요. 반대쪽도 방금 접었던 크기와 비슷한 크기로 접어줍니다. 뾰족뾰족한 색종이 모서리를 모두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접어줄게요. 반대쪽 색종이의 위아래 모서리도 조금씩 접어줍니다.
오른쪽 색종이를 비스듬하게 아래쪽으로 접어줄게요. 반대쪽 색종이도 비스듬하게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아래쪽에 이런 접은 선이 생기도록 색종이 2장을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옆쪽 부분의 모서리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곰돌이 몸통 완성이에요. 연결해 볼게요. 곰돌이 얼굴 아래쪽 하얀색 부분에 풀칠한 후 곰돌이 몸통을 얼굴 사이에 껴 넣어주면서 붙여줍니다. 그러면 귀여운 곰돌이 완성이에요.